기쁘고 행복합니다. 예쁘고 씩씩하게 잘 성장하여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우리 딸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으니 그 모습이 자랑스럽고 대견할 따름입니다. 사랑하는 신랑 두성, 이제 주리가 당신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저희 가족에게 소중한 보물 같은 아이였고 <clears throat> 앞으로도 소중한 사람일 것입니다. 늘 아끼고 존중하고 언제나 의지할 수 있는 버팀목이 돼주고 때로는 주리에게 기대고 의지하며 사랑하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리야, 두성을 남편으로 평생 사랑하는 것은 물론이고 늘 믿고 존중하며 가장 강력한 응원자가 되고 인생의 동반자, 동지가 되기 바란다. 둘이 서로서로에게 가장 중요하고 우선인 사람이 되어 언제나 따뜻하고 웃음이 넘치는 가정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랑의 부모님께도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두성군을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셨고 저희 딸 주리를 그의 배필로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기회를 빌어 주리를 오늘과 같이 훌륭하게 키워낸 주리의 엄마이자 저희 아내인 박형미에게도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 두성과 주리, 부부의 삶은 서로 맞춰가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라 합니다. 기쁨은 두 배로 만들고 어려움은 반으로 나누는 것이 부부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며 사랑으로 가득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부부가 된 두 사람을 늘 지켜보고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의 앞날에 언제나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길.